아, 까치날개 할게. 강, 경고하는데요. 까치날개를 포함하면은 강화 벙커랑 데이트를 할 수가 없다라는데요. 미연시야 이거. 까치날개를 했습니다. 다음 거 가보죠.
메비우스 말로는 몬니스라는 행성의 또 다른.
불곰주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아, 이거 옛날에 막 불곰 뭐 벙 이거 병영 띄어가지고 막 하는 거 있었는데. 아 여기 있네. 저그를 때리지 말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그를 때리지 말래요.
자, 이번엔 확실하게 기다리고 있. 철 다음은 누구 명령을 내리시. 다 이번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건 어떻게 먹어? 그럼 의료선 뽑아야 돼.
자, 다, 다음은 자, 이번엔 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니, 의료선 어떻게 뽑아? 저거 어떻게 먹어?
적의 수가 프로토스 병력을 훨씬 넘어섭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토스는 오래 버티지 못할 것입니다.
자, 우리 계획은 저그가 이 동네를 집어삼키기 전에 먼저 유물을 차지하는 거다.
오! 야 잠깐만! 의료선 아직 없잖아.
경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 쪽으로 프로토스 추적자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사령부 해야 돼 이거?
출동 준비 완료.
진짜 사령부 해야 돼요?
신호 수신.
어이, 저놈! 새로 보여줄 게 있다네.
아씨.
불곰이야. 아주 무지막지한 놈들이지.
자, 스완, 실험을 하기에 좋은 때는 아닌 것 같은데요.
뭔 소리야? 딱 좋은 기회인데. 이놈들이랑 추적자랑 맞붙여보면 알 거라고.
저거 쓰라고요? 아니 저걸 어떻게 써?
아예.
다음은 누구니? 자, 명령을 내리시.
아 미친놈이.
뭐 많이
아 점사할 게 따로 있지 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려. 자, 빨리 빨리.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저그랑 협상 테이블 깔아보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네.
<laughs>
예.
다음 명령을 다.
감사합니다.
중상인가요?
자,
저 부드러운 계속 시간.
출 명령. 자, 기다리고 이번엔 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머지는 뭐 그냥 먹을만 하지 않나? 내 기억으로 막 이런 데다 더 있진 않았던 것 같은데.
뭐? 무슨? 계속하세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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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마지막에 여기 석상 있잖아요, 그쵸? 이거
경고.
저거도 온다. 아우.
저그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와, 이 와중에 메딕 점사하는 거 봐. 극혐이다. 쟤네들 매혐이네요, 매혐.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용병은 내가 원래 잘 안 써가지고
계속
지금 안 쓰고요.
건설로봇 준비
아니 개오반데 이거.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출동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방패가 돼 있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들어.
저그였으면 드론 날리기로 저거 먹고 올 수 있는데 테란이라 못한다.
그러게.
크크르크크.
드론 날리기 다들 아시나요? 아, 드론 날리기 있으면 금방인데.
자, 자, 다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맡겨만 주십시오. 기다렸습니다. 알았습니다.
아니, 궤도사령부 도대체 언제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의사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궤도사령부 안 주는 거 좀 선 넘었는데.
하죠.
삼병영은 돌아가겠죠, 궤도 없어도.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졸랐어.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미친놈이야 이거. 아니, 미친놈이 세상 말세네 이거.
네, 안쪽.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잠깐, 어차피 지금 최적화 돼 있거든?
부속 건물 완성.
예예, 대장.
일꾼으로 가 그냥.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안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아, 칭찬해. 아, 칭찬해. <laughs> 아, 칭찬해. 아, 아주 칭찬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유쾌한 친구들이네.
자, 이번엔 다음은 누? 자, 다들
계속하시죠.
부속 건물 완성.
의사가 왔습니다.
바보들.
이번엔
저 부드러운 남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그거 아세요? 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음, 라자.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 뭉쳐봤자 여기 안 찍히는구나. <laughs> 씨, 뭉쳐서 못 가네.
야, 야근.
<laughs>
자, 다들 출.
네. 에이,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다섯 마리인데 안 되겠어?
음, 예. 라자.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laughs> 아주 칭찬해. 아, <laughs> 아주 칭찬해.
출. 기다리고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열 마리를 보내야 되네. 아, 일곱 마리 했는데 일곱 마리도 안 되네. 아,
기다리고 있어. 다음은 누구니?
일곱 마리도 안 되네요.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 잡았어. 갑니다. 간다고요. 다 죽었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기다려. 이번엔 다음은 누구니? 출동. 이번엔 확실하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잠깐만, 굳이 내가 그렇게 해야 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잠깐만, 이거 가만 보니까 님들, 님들아.
출동. 다. 명령을 내리 다. 출동. 자, 자, 다들
아, 그냥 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몇 마리 좀 죽더라도 어쩔 수 없어.
이번엔 확실.
아, 님들아.
자, 다들 갑니다.
아니,
간다고요. 명령을 출동 준비
아, 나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받았습니다.
아, 억울한데? <laughs> 아, 너무 억울한데요?
후방 지원 대기.
이번엔 호타. 자, 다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시.
아, 너무 억울하다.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다음은 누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아, 비싼 것만 골라서 때리네, 나쁜 놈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자, 다들 들었? 자, 이번 기다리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명령을 내리실 다음은 자, 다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언제든 좋다.
출동
야, 이거 나 좀 시간 지체됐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부드러운 남자.
아!
그냥 계속하시.
대기 중.
시간 낭비. 뭐든 언제든
치료 순서를
어, 졸라!
뭐.
이번엔 확실하게. 자, 자, 빨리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다음은 누구니?
예예, 대장.
자, 기다리고 있. 자,
건설 로봇이 공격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아, 프로토스 너무 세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다음은 누구니?
프로토스 너프 좀.
자, 다들 그렇지? 다음은 누구니?
와, 수호방패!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야, 수호방패!
이번엔 확실하겠지. 물론이지.
안 죽어!
대장.
아니, 수호방패 이런.
이번엔
오늘 딱 걸렸어.
아, 개사기, 씨.
다음, 다음, 자,
안되겠다. 건설 로봇 치즈까지.
후방 지원 대기 중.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이번엔 갑니다. 간다고요.
아니, 수호방패 교바 아니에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안 와?
안 좋은 일이.
붙어볼까요, 송이?
야, 회수하지마! 회수 취소해! 다시 해야 돼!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아, 리오리니아님 삼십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명령 나가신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어, 움직여 볼까?
나이스. 아, 잠깐만, 이러면 더 안 해도 되지 않나? 그래도 꽤 다 왔는데.
저 부드러운 남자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아, 졸라 세.
갑니다. 간다고요.
안 좋은 일인가요?
자, 이번엔 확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건 뭐야?
약한 거신.
뭐든
기다리고 있.
자, 이번엔 확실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laughs>
물론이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실시.
약거. 오케이. 순조로운데? 내가 잘하는 건가? 내가 고수인가?